참 놀라운 능력이로다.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. 주의 피 믿으오.
주의 피 믿으오.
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, 주의 보혈 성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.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. 주의 피 믿으오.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
아멘.
주 예수를 믿어라. 그리하면 너가 내 집에 구원을 받으리라. 오직 예수.
일로 오세요. 아저씨 일로 오세요.
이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, 주의 보혈 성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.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. 주의 피
주의 피 주의 피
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.
예수의 피.
복음을 전할지고 보혈의 능력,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드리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.
아멘. 예수의 피
주의 보혈
능력의 도다. 주의 피 주의 피 믿으오.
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.
아멘.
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. 주의 피 믿으오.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 귀중한 피로다. 아멘.